오늘의 기도. 너희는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구제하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그렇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너희가 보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구제할 때 위선자들이 사람들로부터 영광을 얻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처럼 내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들의 보상을 받았느니라. 오직 너는 구제할 때 네 오른손이 하는 것을 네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너의 구제하는 일이 은밀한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라. 그리하면 은밀한 가운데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친히 네게 드러나게 갚아주시리라. 또 너는 기도할 때 위선자들과 같이 되지 말라. 그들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거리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들의 보상을 받았느니라. 마태복음 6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 읽기는 바닷물이 갈라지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신 구약의 이스라엘을 하나님 직접 만나주시는 기적을 경험하게 합니다. 말씀을 읽어 예수님을 만나 누리고 영생을 얻는 가장 큰 기적을 개인이 경험하기 때문에 말씀을 읽는 모든 여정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고 따르고 순종하도록 역사 속에 일어난 모든 일을 알게 하시며 진실한 삶의 기적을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하십니다. 로마의 지배 속에서 적개심 못지않게 동족에게 미움받던 세리 마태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제자가 되어 비록 육체적으로 힘들고 경제적으로도 턱없이 낮은 수준의 생활이었으나 그의 생애에 가장 행복하고 보람되고 의미 있는 3년의 시간으로 감사와 감격을 가져 동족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을 온전히 알리며 예수님이 어떤 방법으로 오셨는지 족보를 통해 구약의 지식과 배경을 설명합니다. 마태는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역사적 사실이며 이 사실이 마음에 믿어져 그분의 말씀의 능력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게 할 것이라 말합니다. 그러므로 제자된 사람들의 구별된 삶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굳이 하지 않으며 위선자들처럼 사람들에게 영광을 얻으려고 자랑하고 나팔을 부는 위선자가 되지 말며 기도할 때에도 위선자들처럼 하지 말고 영과 진리로 진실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이렇게 구별된 삶을 살아내도록 도우시기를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